서울 지역 매매 가격 전망지수가 칠 개월 만에 하락세로 전환됐습니다. 수도권 부동산 시장은 매물이 쌓이면서 마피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부동산 시장 침체가 심화되면서 역대급 한파가 몰아치는 분위기입니다. 분양가보다 시세가 낮아지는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수도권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고분양가 논란이 있던 신규 분양 사업지를 중심으로 다급해진 계약자들이 분양가 이하로 매물을 던지고 있습니다. 최근 광명자이 힐스테이트 에스케이뷰 전용 오십구 타입이 팔억 오천육백십만 원으로 분양가 구억 원대보다 낮게 거래됐습니다. 또 광명 센트럴 아이파크 전용 팔십사 타입도 분양가격 이하 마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도 신축 아파트 마피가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초 입주한 동작구 상도 푸르지오가 분양가와 비슷하거나 더 낮게 거래됐고 성동구 청계 에스케이뷰도 분양가보다 낮은 매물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수도권 지티엑스 수혜단지로 기대를 모은 경기도 용인 이편한 세상 구성역에서도 전용 팔십오 타입이 십일억에 팔리면서 분양가보다 일억 원 낮게 거래됐습니다. 서울 부동산 시장 분위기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케이비부동산이 발표한 십일월 월간 주택 통계 등에 따르면 서울 매매 가격 전망지수가 구십사 포인트로 하락 전환됐습니다. 전국 부동산 시장 침체 상황에서도 서울은 유일하게 플러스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최근 들어선 서울도 매수세가 사라지면서 마이너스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또 한국부동산원 조사에서도 서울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가 구 개월 만에 하락하는 등 부동산 관련 통계 지표에서 서울도 마이너스 데이터가 증가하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